대박이 아니냐? 오래간만인데? 어? 대박이 옆에 여기 누구예요? 깜순이하고 둘이 노네, 이게. 응? 예. 대박이가 이제 이렇게 친구처럼 놀아주니까 우리 깜순이가 예, 할아버지한테 막 올라타고 난리가 없어요, 이게. 응? 깜순이가 이게, 응? 둘이 이렇게, 예, 놀고 있네요. 오래간만이다, 대박아. 예, 대박이는 목도리를, 예, 빨간 걸로 이렇게 새 걸로 했는 것 같아. 어디 어디 한번 보자. 옳지, 옳지, 옳지. 응. 어이구, 이렇게 둘이 이렇게 이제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또 간식을 달라고 이렇게 둘이 이렇게 할아버지를, 예, 지나가는데 얘들이 이제 이렇게, 예? 여기서 있어요. 이게. 예, 대박인지 오래간만이고, 잘 놀아라, 이? 우리 깜순이하고. 이? 예. 오, 이거 저기가 여기 산책 가는 길인데 깜순이, 응? 니 닮은 애가 저가 있어요, 저거. 응? 누구? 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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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그래서 여러분들 간식을 하나씩 줄게요. 좀 기다리세요. 조금씩 줄 테니까, 에이, 발딱발딱 뛰지 마세요. 자, 우리 자, 깜순이. 아니, 대박이 먼저 줄게. 대박이가. 대박이가 형이니까. 응? 그리고 니는 동생이니까, 아, 그 다음 주는 거야. 옳지. 에헤이, 난리가 없네, 이렇게. 응? 그래서 여러분들 잘 놀고 있어요. 응? 아빠 할아버지는 동네 한 바퀴 돌다가 이제 이렇게 산 있는 쪽으로 오는데 얘들이 이렇게 할아버지를 막 따라다니는데, 저 봐보세요. 응? 저기 저, 어? 염소, 염소, 응? 너하고 똑같네. 네 형제네, 네 형제. 예, 여기요. 응. 오, 이거 따뜻하니까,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세 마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응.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예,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가만있어. 간식을 하나 더 주라고. 어, 얘들은, 얘는 봐보세요. 담배 피는 거예요, 이게? 염소가 담배를 피네요, 이게? 풀잎삭으로 담배 신용을 내는 거예요, 이게. 예? 내가 어른이다 생각하고, 얘들은 담배 피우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 나무 이파리를 물고 있잖아, 이게. 어디, 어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예, 자, 자, 자. 깜순이. 주고. 대박이다. 한번 더 줘야지. 대박이다. 그렇지. 예, 맛있는 간식이에요. 응? 이렇게 해서, 저게 웃기네요. 딱 담배 무는 것처럼 저렇게, 내가 어른이다 하고 그런 것 같아. 어? 저 봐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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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리 와보세요. 응. 에이, 저.
우리 대박이를 오래간만에 보니까, 오, 이거 잡아봐라. 응? 얘가 무서우니까 살짝 가버리네. 응? 응, 뿔로 받아보는 거야. 받아보려고 그런 것 같아. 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응? 색깔이 똑같네. 새카매가지고. 응? 아이, 너는 많이 얻어먹잖아. 응, 호빵내 이제 대박이하고 이제 친구가 돼가지고 이제 안 오는 것 같아. 응, 자, 대박이. 응, 대박이 오래간만이니까 간식 많이 주고요. 깜순이도 한 번 더 주자. 에이, 둘이 그렇게 주는 대로 받아 먹어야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아, 이거 배가 뺑뺑하네. 얼마나 이렇게 많이 먹어버리는가, 이거. 염소들은. 대박이, 예, 니도 이제 털갈이를 조금 해놓은 것 같아, 이게. 응? 대박이. 근데 키가 우리 깜순이가 커버렸어, 많이. 자, 깜순이. 예, 있는 거 다 줄게. 예, 이거요, 봉지 이거. 이게, 예, 아주 맛있는 건데, 이게 호주머니 있어가지고. 자, 자, 자. 말도 안 듣고 먹는 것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정도 하고, 응? 응. 예, 깜순이들 봐라요, 깜순이. 예, 깜순이 아니라, 이거 이제 또 씹어 먹네. 이게 담배처럼 지가. 딱 하더만은, 이제, 웃기잖아, 이거. 저거 보세요. 자금자금, 자금, 자금, 자금. 그게 풀이 아닌가 보다. 그래서 얘들도 많이 커버렸어요. 전번에 1월 1일 날인가? 그때 이제 이렇게 보니까는 적었었는데 엄마처럼 이제 커가는 거예요, 얘들이. 그래. 자, 가자, 가자. 여러분들 가자. 이제 너희들 집으로 가. 각자 이제. 옳지, 옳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고. 헤헤, 지금 계속 따라오고 있어요. 난 이제 할아버지는 집으로 갈 거야. 너희들이 앞장서는 거야? 이제 이 길을 알아놓으니까 이제 앞장 쓰고 가는 거야. 아, 나 근데 대박이가 털을 세웠다, 이거. 털을 세웠어. 네가 까부니까 털을 세웠어. 대박이보다 더 클 것 같아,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렇게. 깜순이가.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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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각자 집으로 가는 거야.
이제 가, 집으로. 여기 집으로 가야 돼, 이제. 알았지? 예, 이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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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대박이는 저기 가지 않아, 저거. 또 다시 올라와 버리네. 예. 얘가 배가 고픈 것 같아. 예. 기다려요. 예. 할아버지가 이렇게 사료하고 암만 해도, 응? 우리 그 깜순이가 이렇게 졸졸졸졸 따라와가지고 대박이하고 놀다가, 예, 배가 홀쭉하잖아요. 그래서 간식이 아니라 사료를 줘봅니다. 자, 먹으세요. 먹으세요. 예. 가 먹으세요. 물도 먹고, 예. 예, 맛있게 먹고 배가 홀쭉해가지고, 먹어요. 그렇게 먹고 가세요, 이제. 예, 또 우리 호빵 애들하고 같이 놔두면은 얘가 불안해서 못 먹는 거예요. 어허, 천천히 먹으세요. 일부러 물하고 이렇게 떠났으니까. 예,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얘가 대박이하고 놀다가, 어? 안 따라온 줄 알았더만 따라와가지고 사료를 또 이렇게 줘봅니다. 안 올 줄 알았는데 또 한 이틀, 어? 대박이하고 놀다가, 어? 좀 있으면 이제 네 말이야, 어? 진드기도 생기고 그 풀이 나오고 그러면 그래요. 응? 그러니까 간식 그 사료 조금씩, 응? 호주머니에 담고 있는 걸, 응? 주고 말라겠는데 대박이는 자기 집으로 가고는 왜 안 먹어요? 응? 응? 가서 먹으세요. 응? 먹으세요. 응? 먹으세요. 지금 또 이제 불안한 거예요, 지금. 응? 누가 이렇게, 응? 그러다가 물도 떠다 놓고, 응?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응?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또 안 먹는 거예요. 응? 아까 간식을 많이 먹었구만. 응? 이리 와, 얼른 얼른 와. 이거 먹어, 먹고 가. 응? 응, 먹고 가. 응, 그래. 지금 눈치를 살살 봐가면서 이렇게. 응? 배가 여기 쏙 들어갔잖아, 이게. 응? 응. 깔끔하니 먹고, 응? 바람도 불고 그러니까 너희 집에 가서 이제, 응? 쉬어. 응. 응. 목마르니까 물도 먹고. 그렇지. 에, 목이 말라가지고 그러나. 그래. 사료 먹기 싫으면은 물이라도 먹고. 응?
얼마나 돌아다니고 뛰어다니고 그래가지고 물도 못 먹고 그랬냐? 응. 응. 그래. 아, 물 먹고 사료 먹고 그러려고 그러구나, 얘가. 응? 흘린 거 먹지 말고 그러게 있는 것만 먹어. 응. 안 먹을 거야? 응. 그러면 할아버지가 놔두고 갈 테니까, 응? 네가 먹고 가든가. 응, 그래요. 응? 조금 먹고 조금 먹고, 또 이렇게 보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불안해가지고. 대박이 생각나서 그래요? 응. 대박이하고 같이 먹으면 금방 먹어버릴 건데. 할아버지 이제 간다잉. 응. 이제 얘가 지금 전방이를 보고 싶어가지고 자꾸 그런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또 갑니다. 저렇게 왜 조금 먹다 말고 조금 먹다 말고, 응? 알 수가 없네. 먹으려면 한꺼번에 다 먹어버려야 되는데 할아버지 들어갈까봐 그런가 봐. 응? 맛있게 먹고 가. 응. 뚫레뚫레 보고 지금 알 수가 없네. 가고 싶으면 얼른 가. 또 먹는 거예요 지금.